똑똑하게 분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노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필요한데요. 저도 이 분노를 연구하기 전까지는 그냥 단순히 화, 어, 화라는 게 어떤 걸까? 그래, 사람들이 화를 내면 되게 이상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나는 어디 가서 어, 화 잘 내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머, 저 화 못 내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전 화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라고 대답하는 게 마치 미덕인 것처럼 저도 그렇게 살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화가 사람들이 화를 낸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화가 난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어, 이 이야기는 뭐냐면 화라는 감정은, 분노라는 감정은 내가 내고 싶어 작정해서 내는 감정이 아니고 일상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느끼게 되는 정서인 것 같습니다. 학자들이 정의해 놓기를 분노라는 것은 내가 목표한 기대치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 생겨나는 자연스러운 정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화는 그냥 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근데 화가 나는데 이거를 표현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다고 얘기합니다. 어, 어떤 사람은 분노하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무조건 화를 표출하는 사람이 있죠. 뭐 얼굴이 되게 빨개진다든지 아니면 막 소리를 지른다든지 뭐 물건을 던진다든지 막 그런 사람들, 겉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을 이제 분노 표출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분노 표출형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화를 무슨 분노의 사건이 딱 일어났을 때 일단 막 소리를 지르고 막 화를 내요. 그리고 나서 그 분노 표출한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뒤끝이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 뒤끝은 화를 받은 상대방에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자기는 분노를 표출했기 때문에 다 시원하고 그냥 끝났을지 모르겠지만 그 감정이라는 기운은 상대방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그 상대방에게 남아있을 수 있고 그 상대방은 억울한 분노 표출을 당했을 때 굉장히 또 여운이 남아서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노를 표출을 잘하는 사람들은 나는 뒤끝이 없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그냥 화내고 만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요것도 잘 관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유형은 분노를 억제하는 유형이에요.
분노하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냥 무조건 참는 거죠. 어떻게 참느냐? 내가 좀 참으면 모든 사람이 편안해지니까 그냥 내가 약간 억누르자. 이런 사람이죠. 이런 분들을 우리가 분노 억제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분노 억제형은 상대방에게는 피해를 주지 않을 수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분노 억제형은 본인한테 어떤 피해를 가져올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분노를 계속적으로 억제했을 때 이게 완화되면 괜찮은데 계속 쌓여 있다면, 이게 쌓여 있다면 언젠가는 폭발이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분노가 조금 조금 쌓여 있을 때 조금씩 덜어내고 담는 것과 계속 쌓여 있다가 한꺼번에 폭발하는 것은 분노를 조절하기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뭐 대한민국에서 생겨났다는 그 화병이라는 게 아마 이런 분노를 너무 참다가 참다가 생겨난 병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참으면 다 편해지잖아. 그런데 참는 걸 끝까지 참거나 표현을 안 하면 다행인데 그걸 언젠간 폭발하면 상대방에게도 본인에게도 별로 이롭지 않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노를 표출하거나 억제하는 두 가지 유형은 약간 좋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렵고 이걸 좀 다른 방향으로 전환하면 좋은데, 세 번째 유형이 분노를 통제하는 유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분노의 상황을 정확히 바라보고 이걸 내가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화를 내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인식 자체, 해석 자체를 조금 달리하는 사람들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걸 보면서 나는 어떤 유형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노의 메커니즘을 보면 분노의 사건은 누구에게나 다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가장 일상에서 분노할 수 있는 사건의 예로 제가 가장 많이 예시를 드는 게 이제 운전하는 분들은 많이들 공감하시던데요. 운전을 하다가 급작스럽게 끼어든 차를 봤을 때 사람들은 다 화가 나죠. 왜냐하면 사고가 날 뻔했기 때문에 나에게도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결과를 초래했기 때문에 분노하는 상황, 화가 나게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인식의 차이를 가져가는데요. 어, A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죠. 앞차, 차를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내 앞으로 차가 확 끼어들었다. 그랬을 때 A라는 사람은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아니, 감히 내 차를 끼어들어? 사고 날 뻔했잖아. 열받네? 막 화를 계속 씩씩 내는 거죠. 내가 저, 저를, 쟤를 가만두지 않겠어. 저 앞차를 가만두지 않겠어. 이러면서 굉장히 그 화나는 감정을 계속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런 감정이 어떻습니까?
더 막 수위가, 분노의 수위가 계속 올라가고 그게 행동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그 사람을 쫓아가거나 뭐 계속 뭐 쫓아가가지고 잡아서 때리거나 이런 상황이 일어나게 되죠. 소리를 지르거나 욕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으로 표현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실제적으로 어, 한 몇 년 전의 사건이었는데 고속도로에서 정말 자기 차를 끼어든 차량을 쫓아가가지고 너무 화가 나니까 이 뒤에 운전자가 놀라기도 하고 화가 나서 쫓아간 거예요. 저 차가 분명히 내 차를 끼어들게 한 차야라고 막 쫓아갔어요. 쫓아가서 잡았습니다. 잡아가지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엄청나게 운전석에서 운전자를 내려 끌어앉아서 막 때렸다고 얘기를 해요. 둘 다 경찰에 연행이 되어서 갔어요. 경찰서에 갔는데 굉장히 웃픈 사건이 일어났어요. 나중에 블랙박스를 이제 해석하고 막 조회해 본 결과 그 앞차 피해자가 끼어들게 한 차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도망간 그 차, 피해자 차량한테 경찰이 물어봤어요. 아니, 왜 도망가셨어요? 이렇게 물어봤대요. 쫓아오니까 도망갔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웃픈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뒤에 운전자는 그 순간에 판단력이 저하된 겁니다. 저 사람이 분명히 내 차를 끼어들었을 거야 라고 타겟을 정하니까 그 끼어들게 한 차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쫓아가서 그 사람을 그렇게 가해하게 된 그런 사건이었던 거죠. 우리는 어쩌면 일상에서 이렇게 어, 잘못된 판단을, 분노하는 사건에서 감정을 바로잡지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못된 판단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조직에다가 대입을 해본다면 리더가 정말 자신의 감정을 잘 주체하지 못하고 그 분노했던 상황을 확실히 인식이 해석을 잘해서 감정 조절을 잘해서 행동으로 표현했어야 되는데 너무 감정에 치우친 분노를 표출하다 보니까 잘못되거나 그릇된 판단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시 돌아가서 B라는 사람은 분노의 사건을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끼어들기 한 차를 발견했을 때 화나는 상황은 똑같습니다. 근데 인식 자체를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아니, 저렇게까지 무리하게 끼어들어? 혹시 무슨 급한 일이 있나? 아니면 환자가 타고 있나? 아유, 저렇게 하다 사고 나면 어쩌려고 그래. 이런 어떤 인식을 하게 되면 화는 나지만 분노의 수위가 높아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죠. 그러면 그 감정이 화나는 감정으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욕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을 쫓아가서 뭘 때린다든지 이런 행동까지 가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루에도 몇, 몇천 번의 뭐 사건들이 나를 화나게 하는 상황들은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내 행동 패턴이나 이런 것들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떤 조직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리더라면 그런 분노의 사건에 맞닥뜨렸을 때 그냥 내 감정적으로 뭐 날것으로 표현할 것이 아니라 그게 정말 내가 이 직원과 조직의 어떤 어, 성과와 이거와 관련돼서 내가 정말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인지에 대한 판단을 절대 흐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분노를 표현하는 방식에는 이렇게 세 가지의 유형이 있지만 내가 어떤 유형인지를 좀 보고 뭐 좋다 나쁘다 이게 틀렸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내가 정말 분노를 너무 많이 표현하는 사람이다라면 조금 그거를 통제 방향 쪽으로 가져가려는 어떤 어, 습관을 들이는 거, 그리고 내가 너무 참아가지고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다면 참지 말고 이것을 좀 말할 수 있게, 내가 표현할 수 있게 그렇게 끌어올리는 것이 분노 관리의 하나인 것 같아요. 물론 저도 분노를 연구하고 책도 썼지만 저에게 분노하는 상황이 왔을 때 다 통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가끔은 저도 약간 분노를 확 표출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도 있는데요. 그게 딱 뭐 잘못됐다, 너 잘못된 사람이야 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인식을 한다면, 아, 내가 너무 요즘에 분노를 너무 많이 표현해서 사람들에게 조금 피해를 주는 것 같다, 아니면 내가 내 스스로 정신건강을 좀 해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걸 좀 조율할 수 있는 것을 찾아, 개인마다 찾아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저의 책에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품격 있게 화를 내는 겁니까? 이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보시던데, 어, 사실은 제가 이제 저서를 준비한 이유, 아니, 저서를 쓰게 된 이유는 제 논문을 이제 쓰게 되면서 박사학위 논문에서 리더의 분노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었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우리 리더들의 마음과 조직 구성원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겠는데 이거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조직에서 이 분노라는 감정을 좀 잘 전달할 수 있을지를 좀 쉽게 풀어서 책으로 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 마음을 담다 보니까 이게 뭐 정답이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기준에서 많은 이제 조직 구성원들의 인터뷰 그리고 리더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요 정도의 어떤 경계에서 좀 서로가 이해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약간 한 세 가지로 추려서 성숙한 리더는 어떻게 품격 있게 분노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요.
일단은 분노를 표현할 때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명확한 가이드라인은 리더가 정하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 그냥 내가 감정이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그래서 어제 용서됐던 일이 오늘은 용서가 안 돼. 그래서 어제는 약간 기획안이 잘못됐더라도 어, 뭐 잘하고 와 이렇게 얘기, 좋게 얘기했는데 오늘 내 감정이 오늘 뭐 더 윗상사한테 내가 막 혼났어요. 막 감정이 안 좋아요. 그래서 내 감정이 되게 안 좋으니까 똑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더 혼을 내는 거죠. 이걸 약간 전이된 공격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자기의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리더의 어떤 가치나 신념에 따라서 내가 정해놓은 룰이 있어야 되는데 그 룰을 따라하지 못하는 경우, 내 감정에 치우쳐서 화를 내는 경우가 가장 제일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는 다른 사람 앞에서 화내는 거는 약간 사람을 무시하거나 약간 모멸감을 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무리 이런 겁니다. 아이가 아무리 잘못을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혼을 내게 되면 이 아이가 내가 잘못했다라고 느끼기보다는 너무 부끄럽다, 창피하다, 그리고 우리 부모가 싫다, 왜 사람들이 많은 데서 나에게 혼을 내지? 이런 마음이 들기 마련이거든요. 하물며 성인인데 조직 구성원들이 다른 타 조직 구성원들이 있는 장소에서, 공개된 장소에서 아무리 내가 잘못을 했을지언정 다른 사람 앞에서 막무가내로 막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게 된다면 아, 어떤 누구도 정말 성격 좋은 어떤 사람도 그거를 온전히 받아들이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앞에서 화내지 말고 정말 그 사람이 잘못된 점이 있다면 그 사람을 따로 불러서 그 사실에 입각한 이야기로 잘 그 사람에게 화를 제대롭게 분노를 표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두, 또 다른 한 가지는요. 물리적인 폭행은 어떠한 이유에서도 좀 용납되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분노를 표출하는 유형 중에 막 소리를 지를 때 이성을 잠시 잃어서 막 막말을 막 하게 되죠. 뭐 학벌 이야기, 뭐 지방대 이야기 막 이러면서 모멸감을 줄 수 있는 어떤 폭행을 행사하는, 심지어 뭐 부모 이야기까지 거늘면서 막 너 같은 거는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그 상황이 끝나더라도 그 리더를 존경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사이에 가장 가져가야 되는 게 존중이라는 건데, 아무리 그 부하 직원이 잘못됐더라도 뭘 물건을 던지다든지 아니면 뭐 폭언을 한다든지 폭행을 일삼는다든지 그런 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게 마땅히 리더가 분노해야 되는 상황이었을지언정 그거는 약간 상대가 받아들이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어, 많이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스티븐 잡스라든지 호통 리더십으로 굉장히 성공한 리더들이 있더라 이러면서 어설프게 그걸 따, 따라하는 리더들이 있는데, 잘 책을 들여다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나라 리더들은 한 번 봐주고 두 번 봐주고 세 번 봐줘서 네 번째 화를 낼 때 옛날 것까지 다 끄집어 와가지고 화를 내는 거죠. 내가 계속 참았는데 말이야, 예전에 말이야, 너 석 달 전에 말이야, 뭐 저번 분기 때 말이야, 뭐 이러면서 지나간 이야기를 그 상황에서 막 화를 내게 되면 부하 직원 입장에서 화를 이제 표현받는 입장에서는 너무 당황스러운 겁니다. 지금 당장에 그 리더가 화낸 사실에 대해서만 나에게 화를 내는 거는 어, 괜찮은데 옛날 것까지 다 이야기하면서 옛날 이야기까지 끄집어내가지고 막 한꺼번에 다 화를 분출하게 되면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어, 이거 뭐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리더들을 코칭할 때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죠. 지나간 이야기로 화낼 거면 당시에 그냥 화내시, 화내시라. 그 당시에 화를 안 내실 거면 지나간 건 그냥 잊어버려라. 그리고 지금 현재 화난 상황에서만 팩트만 이야기하시면 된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것 때문에 화가 났다라는 얘기만 하면 되는데 그거를 이야기하지 않고 옛날 이야기까지 끄집어서 얘기하다 보니까 분노의 효과성이 약간 떨어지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또 다른 이제 가이드라인을 얘기를 드리면 뭐 인신공격이나 약간 콤플렉스 같은 걸 자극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가 막 화를 낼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너는 항상 뭐 이런 덜렁댄다, 아니면 지각을 매번 일삼는다, 뭐 이런 어떤 그들의 단점을 끄집어내가지고 지금 분노하는 사건과 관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인신공격을 하는 그런, 너 목소리가 별로야, 뭐 하는 태도가 별로야, 뭐 이러면서 그렇게 자극을 하게 되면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어느 누구에게 자기의 컴플렉스를 듣는데 기분이 좋게 그거를 명확하게 받아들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제거하고 이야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분노의 감정이 일어나면 제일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게 목소리가 커지죠. 예, 물론 어떤 분들은 나는 더 침착해져요, 목소리가 더 낮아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소리가 커지는 경향이 있는데 어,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려요. 분노하지 않은 상황에서도요, 목소리를 너무 크게 이야기하면 그게 마치 나에게 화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하는 상황일수록 조금 리더는 침착한 어조로 약간 그 직원에게 그 잘못된 사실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가이드라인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이외에도 리더 개인별로 나는 정말 이런 거는 용인이 안 돼, 이런 부분의 기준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너희들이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라는 어떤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 기준을 본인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그거를 조직 구성원과 약간 교류를 하면서 협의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조직 구성원들이 알고 있을 때 리더가 화가 났겠구나 라는 거를 인식할 수 있도록 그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짜는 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이제 피할 수 없으면 품격 있게 화를 내야 되는데 분노나 감정이 아닌 사실에 입각한 화를 내셔야 돼요. 간혹 리더들을 만났을 때 안타까웠던 이유가 성과 향상이나 어떤 목표 몰입, 직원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호통을 쳤는데 그게 약간 단순히 화풀이, 아, 우리 팀장이 왜 오늘 나한테 화내는 거야? 뭐 이런 약간 화풀이식 공격성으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앞서 이야기했던 분노 표현 방법 중에 세 가지 중에 어떤 방법으로 해야 이들이 잘 받아들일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고, 분노나 감정에 입각한 화가 아니라 사실에 근거한 화를 내시는 게 품격 있는 화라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인정으로 시작해서 대안을 제시해 줘야 돼요. 어떤 리더들은 그냥 화만 내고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잘 저한테 말 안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자, 이런 기획서를 이렇게까지 기획한 거 정말 잘했는데 이런 부분을 좀 보완했으면 좋겠어 라는 어떤 대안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리더라면 훨씬 더 쉽게 알아먹을 수 있을 텐데, 그거를 리더는 똑바로 해와! 뭐 해와! 이러면서 막 던지기만 하고 혼내기만 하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어떤 제시를 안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정도 해주되 그 다음에 대안으로 좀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적할 때는 우리가 이제 커뮤니케이션 스킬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you 메시지가 아니고 I 메시지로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너 때문에 화났어 이러면 사람이 약간 공격받는 느낌이잖아요. 나는 지금 매우 기분이 안 좋다 이런 상황 때문에, 그래서 네가 다음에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어떤 나의 감정 상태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너 때문에 열받아 죽겠어, 너 때문에 화났어, 넌 정말 힘든 애야, 뭐 이렇게 약간 남 탓을 하게 되면 그 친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적할 때는 나를 주어로 대안을 함께 제시한다면 조금 더 리더의 품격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리더가 원하는 바를 직접적으로 잘 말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화났다고 해서 막 소리를 지르고 윽박 지르고 그냥 알아서 기겠지, 조직 구성원들이 알아서 조용히 하겠지라는 것은 예전의 어떤 방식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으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고 똑같이 리더가 똑같은 사건으로 화를 내야 되는 상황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단 원하는 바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그 조직 구성원에게 이야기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분노를, 분노는 관리하는 감정이라고 얘기했는데요. 분노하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쉽진 않겠지만 약간 심호흡을 하면서 딱 두 가지만 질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건강보다 중요한가? 정말 내가 지금 화내는 상황이 내 정신 건강보다 중요한가? 아니면 이 사람이나 상황을 바꿀 수 있는가? 두 개의 질문에 둘 다 yes라면 당연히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둘 중에 하나가 no이거나 뭐 하나만 yes다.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내 정신건강과 바꿀 수 있을 만큼 중요하다. yes라고 했어요. 그럼 정당하게 분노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멋지고 당당하게 아까 말씀드렸던 나 전달법, 나 전달 화법으로 정확하게 그 친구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 정신건강만 바꿀 만큼 중요하지 않은 사실이야. 뭐 아까 우리 그 끼어들게 한 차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소-, 사소한 일들 있잖아요. 그런 일들이야. 아니야, 뭐 나는 이거 내 정신건강을 해칠 만큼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야 라고 하면 그 사람을 약간 동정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아유, 저런 사람 좀 그러려니 뭐 그럴 수 있지. 약간. 그러면서 아직도 화가 나 있다. 그런데도 화는 날 수 있어요. 우리 끼어들게 한 차 아까 얘기했듯이 아, 뭐 급한 일 있나 보지라고 하지만 화는 아, 딱 가라앉진 않잖아요. 화났을 때 자기만의 어떤 스트레스 관리, 감정 관리를 하는 응급처치 방법을 조금 가져갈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좀 권해드리는 건 분노 일기를 좀 작성해 보는 건데요. 사람들은 내 감정 상태를 글로 표현하다 보면, 어, 자기 자신이 몰랐던 것들을 알아차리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화가 치밀어 올랐을 때 내가 왜 화났는지, 그 상황에 대해서 정말 내가 이렇게 했어야 되는지 한번 일기로 뭐 글로 표현해 본다면 이게 정말 정당한 분노였는지 아니면 지나친 분노였는지에 대한 인식을 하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습관화하다 보면은 내가 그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아, 내가 이거는 지금 정당하게 분노하는 거다라고 자기도 인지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대를 이해하면 약간 오해하지 않게 되잖아요. 예, 우리가 되게 그 수많은 다양한 사고를 갖고 있는 조직 구성원들이 모여 살고 있는 조직인데 어떻게 나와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겠습니까? 나와 어떤 다른 가치, 다른 사고, 다른 프레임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서로 틀린 게 아니고 다르다라는 것을 이해했을 때 약간 오해로 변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어, 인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글로도 자기의 감정을 표현해 보면서 나의 모습을 조금 한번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감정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직장인들이나 아니면 리더들한테 물어봐도 지금 왜 이런 무기력함이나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질문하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굉장히 많아요. 그냥 일에 치이다 보니까 이렇게 됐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울증 환자가 왜 자살을 하느냐? 우울감이 계속 깊어지면서 늪에 빠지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감정이 나의 행동을 이끌지 않고 내가 감정을 이끌 수 있는 감정의 주인공이 되셔야 반드시 내가 조금 어, 좀 분노를 관리를 잘하는, 감정을 관리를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화내는 건 나쁜 거고 행복하거나 미소 짓는 건 좋은 겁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행복도 기쁨도 슬픔도 두려움도 화도 다 나의 감정이죠. 그거를 내가 잘 컨트롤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진정한 어른인지 어른이 아닌지를 좀 구분해 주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기본적인 어떤 이제 생리적인 현상이긴 한데 감정의 중요성은 어디에 내놔도 좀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감정이라는 건 모든 영역을 지배하는 것 같아요. 가정에서도 조직에서도 그리고 교우관계에서도 사회관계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가져가는 게 감정이라는 건데, 이거를 잘 통제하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것이 결국은 타인에게 불편감을 주는 것보다 자기 자신에게 굉장히 스트레스 영역으로 다가오면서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요. 어, 분노라는 감정이 이제 뭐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전달되기는 어려웠겠지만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어, 어쨌든 내가 잘 통제하고 잘 화를 낼 수 있다면 어쩌면 조직에서 성과를 내는데 효과를 보일 수도 있는 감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내는 상사 나쁜 상사다 이런 고정관념을 버리시고 나의 화를 잘 통제하는 그런 멋진 리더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